남신의주, 유동, 여기까지가 주소예요. 박시봉 씨라고 하는 그 집주인, 방, 새 들어 사는 사람. 어머, 이거 뭐예요? 제목이 편지의 주소 형식이에요. 여러분들 편지 요즘 쓰거나 받아본 적 있어요? 그래? 좋은데? 우리 딸도 요즘에는 편지 대신 막 카톡 이런 걸로 보내면서 이 편지는 어쩌고 하면서 나한테 행운의 편지 보내더라고. <laughs> 20명한테 보내지 않으면 자기에게 불행이 닥친다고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아빠였대. <laughs> 그러면서 요즘 초등학생 사이에서 이야, 몇십 년 전에 내가 하던 짓을 얘가 아직도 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 밑에 확인해 볼게요. 백석이라는 시인이고요. 백석이라는 시인 자체가 일제강점기에 시 쓰던 분이에요. 일제강점기. 혹독한 현실을 살아가는 지식인의 심리와 고뇌, 그리고 옆에 and 그것을 극복해내겠다라는 의지도 분명히 있습니다. 맨 밑으로 내려올게요. 왼쪽 볼게요. 왼쪽. 생각쌓기. 맨 마지막에 갈매나무 하나 나오잖아요. 갈매나무. 갈매나무는 수동적이고 운명론적 세계관 속에서도 밑줄 맑고 꼿꼿하게 살아가겠다는 화자의 의지를 형상화한 소재입니다. 화자가 떠올린 갈매나무는요, 어두워가는 겨울 하늘 아래 하얗게 눈 맞고 서 있지만 밑줄 의연한 모습을 지키고 있습니다. 겨울 하늘 겨울 세모, 눈 세모, 시련을 겪고 있지만 의연하게 살고 있다. 이러한 모습을 상상하면서 밑줄 갈매나무처럼 굳세고 정결하게 살아가겠다고 다짐, 의지적입니다. 유랑하는 지식인의 삶이고요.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죠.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는 지식인의 내면과 삶에 대한 의지. 알고 있죠? 우리 문학을 항상 주제 외워놓으셔야 되는 것. 특징, 쉼표를 많이 사용한대요. 대등한 표현을 병렬한대요. 상황과 사유를 분석적으로 드러냅니다. 2번 별표, 편지의 형식을 사용하여 자신의 삶을 드러냅니다. 이렇게 쓸까요? 편지의 형식을 사용하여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토속어, 방언, 토속적 소재를 사용해요. 왜냐하면 백석이란 시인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일제강점기. 외놈들이 우리 글과 말을 못쓰게 하고 있어. 내가 시를 써서라도 우리의 글을 남겨야 되겠어. 특히 우리 고향의 말들을 많이 남겨놔야지. 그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산문적 서술을 통해 시상을 전개합니다. 뒷페이지 볼게요.
작품 길잡기, 감잡기, 일제시대 암담한 현실 속에서 무기력한 삶을 살아야 했던 지식인의 내면, 어머, 그러니까 옆에다가 CF, 이러한 내용으로 시 자주 썼던 오빠 하나 있죠? 동주형님. 시련을 극복하려는 굳은 삶의 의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여기까지만 이렇게 잘라놓으면 윤동주 시에 갖다 놓을 수 있어요. 특히 편지 형식의 산문적 진술, 토속적 소재, 평안도 방언의 사용 등을 통해 화자의 내면의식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전반부에서는 일제강점기로 인해 가족이 해체되고 신의주 셋방에서 절망감과 무기력함 속에서 살고 있었는데 후반부에선 절망적 상황을 운명으로 인식하고, 누가 그러더라고. 운명은 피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있지만 받아들이는 거라고. 정리된 내면의식과 새로운 삶의 의지를 드러냅니다. 뭐처럼? 갈매나무처럼. 겨울산의 혹독함을 버티고 있는 갈매나무는 이러한 삶의 의지가 투영된 시뻘건색으로 밑줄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시적 화자의 처지와 내면의식 볼게요. 이 시가 창작된 시기는 일제강점기, 혹독한 현실에서의 시인은 우리 민족과 사회를 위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 속에서 침잠, 가라앉아 가족과 가난과 가족 해체의 절망적 상황을 경험해야 했다. 이러한 상황에서의 느끼는 절망감과 무력감, 지식인으로서의 사명과 회의, 가장으로서의 책임의식, 가난의 고통 등으로 매우 괴로웠을 겁니다. 밑에 넓혀보기 별표, 제목의 의미와 편지 형식의 시. 제목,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은 편지 봉투에 쓰는 발신인의 주소를 적는 형식. 여기에서의 방은 세대주나 집주인 이름 아래 써서 그 집에 거처하고 있음. 그러니까 뭐 그 집의 세입자 정도 되겠지. 이 시의 제목은 남신의주 유동이라는 마을에 박시봉이라는 이름을 갖춘 주인의 셋방에서 자신의 근황을 편지 형식으로 알리고 있는 것이다. 빨간색으로 밑줄. 시적 화자의 내면의식과 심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정신 차려. 비싼 약 먹고 그렇게 졸면은 차라리 그거 나 줘. 내가 더 힘내게.
됐을까요? 우리 시 대충 읽어봤지만 4번 답 이미 찾을 수 있어요. 굳고 정하다라는 속성에서 운명론적 세계관에 갇혀 살면서 꿋꿋한 의지를 드러내는 객관적 상관물 뭐 있었어요? 그렇지. 갈매나무. 이거 하시면 되지. 앞부분으로 넘어가서 본문 볼게요. 별거 없습니다. 어느 사이에, 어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나도 모르게 나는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아내도 없어지고 또 아내와 살던 집도 없어지고 또 살뜰한 부모며 동생과도 멀리 떨어져서 결국에 무슨 얘기하고 싶어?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고 있습니다. 표현상의 특징 찾아볼까요? 어머, 쉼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호흡을 조절합니다. 문장 전체가 산문적 진술이에요. 산문적 진술이에요. 나라고 하면서 옆에다가 또 해놓을까? 시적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습니다. 시의 표면에 드러난 화자. 시의 표면에 드러난 화자. 가족 공동체가 붕괴됐어요. 왜 그랬을까? 일제강점기 때문에 그렇겠지. 시대 상황 때문에. 외놈들 아니었으면 가족이 해체되지도 않았을 거야. 그 어느 바람 센 쓸쓸한 거리 끝을 헤매었습니다. 방황하고 있어요. 쓸쓸한 거리 어디에? 고향 말고 객지에서. 날은 바로 저물고 하강적 이미지. 바람은 세게 불고 아우 추워. 추위는 점점 더해오는데 나쁜 상황에 점점 나쁜 상황이 계속 더해지고 있죠? 설상가상. 나는 어느 목순에 박시복내에 헌 짚을 깔아놓은 한 방에 들어서 쥐인을 붙이었다. 새를 얻었다. 이리하여 나는 습내나고 춥고 느긋한 방에서 아, 열악한 상황이죠. 낮이나 밤이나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해서 아, 살아가는데 내가 나 하나 감당하기도 어렵구나. 그래서 가족과 헤어져서 혼자 이렇게 있겠지, 그나마.
이 박시봉 씨 좀 괜찮은 것 같아. 아이고, 이런 방에서 세를 들어서 그래서 뭐 나야 돈 준다니까 뭐 세를 주지 마. 이 방이 좀 눅눅하고 너무 추운디 하면서 딜 옹뱅이에 요런 항아리 같은 데다가 북덕불, 화롯불이라도 담겨 오면 이것을 안고 손을 쬐면서 제 위에 글자도 쓰기도 하면서 무기력하게. 지금 나의 행동은 전부 다 무의미하죠. 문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머리에 손깍지 베개를 하고 굴기도 하면서 뒹굴뒹굴 하면서 무기력한 모습을 행동으로 형상화합니다. 손을 쬐고 글도 쓰고 누워서 뒹굴뒹굴 하면서 자신의 이러한 행동을 열거하고 있다. 그러면서 생각합니다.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연해서 계속해서 되새김질했다. 나의 슬픔과 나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되새김질했다. 계속 생각해봅니다. 자아성찰. 답이 나오나? 답이 없어. 가슴이 꽉 막혀 사는 게 답답해. 내 눈에 뜨거운 것, 눈물이 핑 고일 적이며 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붉도록 부끄러워질 적이며 부끄러워. 자아성찰했더니 어때? 슬프고 답답하고 부끄러워. 그래서 오, 극단적 생각하나 봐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려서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느낀 것이다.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체념. 그러나 네모칩시다. 어때요? 앞뒤 내용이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겠죠. 밑줄 시상의 전환. 하지만 이 포인트가 좋아. 고개를 들어 위를 보는 거죠. 허연 문창을 바라보던가 눈을 떠서 위로 높은 천장을 쳐다보았다. 위로. 그러니까 이렇게 쓸게요. 그러나를 중심으로 앞부분에는 우울하고 가라앉고 눅눅하고 이러한 하강적 이미지가 주를 이루었다면 그러나 이후로는 시상이 전환이 돼서 상승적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다. 나는 내 뜻이며 힘이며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아, 이거 인생 내 맘대로 안 돼.
이것들 뭐겠어요? 내 뜻, 힘보다, 나의 의지보다 더 크고 높은 게 있어서, 뭐 운명이라는 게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했었다. 운명을 생각하고 운명을 받아들이는 거지. 이렇게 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 내 어지러운 마음이며 슬픔이며 한탄이며 가라앉을 것은 차츰 앙금이 되어 가라앉았고, 체크. 부정적 회한의 감정이 진정이 됩니다. 좋은 거야. 좋은 거야. 하지만 다시 밑줄. 그래도 외롭긴 외로워. 외로운 생각만 들 때쯤 해서 이렇게 생각합시다. 마음은 진정이 되는데 외로운 건 외로워. 나주손에 쌀랑쌀랑 음성상징어. 싸락눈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데 이러한 저녁에 화로를 더욱 다가가 띄고 무릎을 꿇어보면서 지나온 삶에 대해 반성. 이것도 다른 교재에는 경건한 자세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느 먼 산 옆에 바위 옆에 서서 외롭게 어두워져 오는데 하얗게 눈 맞으면서 어두워 눈 오는데 마른 잎새에는 쌀랑쌀랑 의성어 음성상징어 소리도 내면서 눈 맞고 있 어둡지만 눈 맞으면서 그래도 굳고 정한 갈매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 밑에 하나만 더 씁시다. 그래, 굳고 정한 갈매나무처럼 살아야지 하고 다짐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를 의지적이에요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지. 됐을까요? 뒤에 문제 같이 볼게요. 겨울 풍경을 회화적 이미지로 표현하여서 딱히 회화적 이미지로 풍경 묘사하고 있지도 않고 현대인의 고독 딱히 그런 것 아니고 순환의식, 나 왜 이렇게 힘들지? 그렇다 쳐. 속죄양 의식, 내가 희생하겠습니다. 희생적이지는 않아.
일제강점하에 고려에 국권 회복에 대한 강렬한 열망, 남성적 오조는 아니죠. 요거는 육사 아저씨 이 시 나오면은 해줄 수 있는 얘기지. 일제강점기, 오케이. 현실에서 무기력한 자신, 어허. 반성하는, 그렇지. 지식인의 내적 번민, 아, 예, 좋아. 무한한 자연과 인간사 대조, 말을 막 만들었구만. 밑에 2번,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 민채가 답 찾아줄 거예요. 몇 번 할까요?
2번.
누구? 5번?
2번.
그렇지, 2번. 사투리를 사용해서 향토성을 드러냅니다. 3번 시적 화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고향과 떨어져 있는 것 맞고요. 객지에서 슬픔과 회환에 사무쳐 자신의 삶 되새기는 거 맞고요. 비애와 영탄 거부하고 운명을 극복하는 게 아니라 운명을 받아들였지. 3번 틀리네. 며칠 보내고 슬픔과 한탄이 가라앉았어. 외롭다는 생각은 해요. 무릎 꿇고 반성하고 갈매나무처럼 굳고 깨끗하게 살아가고자 한다. 맞는 얘기지. 틀린 건 3번. 오케이, 됐어.